아! 구매! 빨리 사! 오! 오늘 군필자들은 본인 이름을 이렇게 <laughs> 와우. 와우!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로. 웬걸? 웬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헌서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날 너무 덥죠? 오늘이 최고기온 삼십팔 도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무더위였는데요. 와, 진짜 오늘 저 밖에 잠깐 나갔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제가 커피를 끊었는데 못 참고 오늘 <laughs> 어, 금커, 네, 금커 일주일 차 때 또 커피를 마셔버렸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유혹을 못 이겨낸 그런 상황이고요. 근데 최대한 죄책감 덜 나고 그 연하게 <laughs> 날이 이렇게 더운데 여름에는 다들 옷 많이 안 사잖아요. 저도 그렇고, 저도 이미 여름 쇼핑할 건 다 해가지고 이 와중에 제가 또 생각했습니다. 저는 보통 이제 소비를 하면 가끔 후회할 때가 있거든요. <laughs> 여러분들 그렇죠? 뭘 사면 이제 그때 당시에는 우와 너무 귀여워 하고 샀다가 어? 내가 이걸 왜 샀지? 싶을 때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는 가스라이팅을 하고 항상 그럽니다. 아, 잘 샀다 헌서야. 그래서 이름하여 컨텐츠 이름은 헌잘샀, 헌서야 잘 샀다로 제가 이름을 지었는데 고정 <laughs> 컨텐츠로 헌잘샀을 한번 진행해 볼까 합니다. 재밌겠죠? 이번 달 헌잘샀, 제가 이번 달 잘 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달 헌잘샀 일 번, 바로바로 바로 나이키 레고 콜라보 제품인데요. 야, 이거는 진짜 나이키 매니아면 꼭 사야 됩니다. 보기에는 되게 좀 커, 크고 뭐가 많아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금방 했어요. 진짜 너무 예쁩니다. 막 여러 가지 디테일도 되게 많고 완성했을 때 퀄리티와 만족감이 진짜 대박이에요. 자, 작업실에서 예쁘게 전시해놨거든요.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이번 달 헌잘샀의 또 하나인 이 모델 자체가 일단 덩크 하이 켄터키 모델이고요. 이게 또 그냥 신발처럼 보이지만 이 혀가 열리고요. 대박 디테일이죠. 그다음에 앞에 여분끈이 이렇게 또 보관할 수 있는 이 형광끈도 끼울 수 있어요. 갈아서. 그럼 뒤에 보면 또 이렇게 숨겨져 있습니다. 이 친구도 덩크를 신고 있고요. 일단 전시하기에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너무 컬러풀하고 또 이것도 돌아갑니다. 대박이죠. 여러분 나이키 매니아시라면 한 번쯤 이제 꼭 사서 조립해보는 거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작업실에서 한번 보고 왔는데 저도 아, 이거를 고민하고 조립하기 전까지 후회했어요. 아, 왜 샀지? 하지만 헌서 잘 샀다. 또 이렇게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또 그렇게 보낸 제품입니다. 다음 헌잘샀은 뉴에라하고 디네데 콜라보가 원래 유명하죠. 나오자마자 다 품절되는 그런 라인으로 유명한데 이번에도 또 콜라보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무신사 뜨자마자 또 품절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혹시나 하고 이제 오프라인 샵을 이제 홍대에 있는 디네데 오프라인 샵을 딱 갔는데 있는 거예요. 아, 이걸 딱 쓰는 순간 찾았다 이러고 이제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짠! 와, 로고가 이 아치 형태로 디네데 딱 자수로 돼 있고 안 살 수가 없었어요. 한번 써볼게요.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 예뻐요. 그냥 휘뚜루마뚜루 검정 모자. 진짜 휘뚜루마뚜루 검정 모자 하나씩 있어야 되는 거 알죠? 이거 진짜 완전 만족. 디네댓 뉴에라 콜라보 모자. 자, 그 다음 헌잘샀은 여러분들 베이프 혹시 아시나요? 베이프 요즘에 또 무신사에도 많이 입점되고 요즘 많은 분들이 또 다시 입기 시작했는데, 저도 베이프 너무 옛날부터 좋아했었어가지고 이렇게 가방에 베이프 키링 이렇게 막 또 해놓고 다니고 베이프 티셔츠도 몇 장 입고 이래요. 그 베이프 라인 중에서 에이프라는 또 라인이 있어요. 얼마 전에 롯데타워몰 놀러 갔다가 그 롯데타워몰 크림 매장에 에이프가 다 할인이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뭐 있나 하고 딱 보는데 와, 이럴 수가. 너무 예쁜 저지가 이렇게 있는 거예요. 베이스볼 저지라고 해야 되나? 입어봤는데 아, 내 거다. <laughs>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해가지고 샀는데요. 최근에 이걸 입고 커버 영상으로 찍었어요.
Listen, cause I'm preaching to the choir. Can I get the mic a little higher? Give me your desire. I can be the star you rely on.
인수랑 같이 유어 아이돌이라는 커버 영상을 찍었는데 여러분 한번 입고 와볼게요. 짠! 너무 예쁘죠? 와, 이거 진짜 예뻐요. 와, 여름에 나시 가볍게 입고 이거 딱 걸쳐주면 와, 그냥 끝. 이게 잠그면 좀 답답해 보이긴 한데 잠그면 또 모양이 이렇게 플란넬 패턴으로 체크셔츠에서 볼 수 있는 플란넬 패턴이 이렇게 나일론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것도 엄청 많이 입고 다니고 있어요. 자, 다음 헌잘샀은 뭐냐면 바로바로 짠! 겉보기에는 그냥 에어맥스 구십오 같죠? 하지만 여기 보면 리바이스 탭이 톡 달려있다는 거. 나이키 리바이스 콜라보 에어맥스 구십오입니다. 이거 진짜 물건이에요. 너무 예뻐요. 저번 브이로그 봐주신 분들 알겠지만 제가 이걸 당첨이 됐어요. 유출로 떴을 때부터 와, 이건 무조건 가야겠다, 무조건 가야겠다 싶었는데 와, 당첨도 되고 받아보니까 너무 예뻐요. 디테일들이 한두 군데가 아닌데 일단 박스가, 일단 박스 자체도 되게 클래시컬한 나이키 박스고, 여기 이제 나이키 리바이스 로고 딱 박혀있고 여분끈이 빨간 색깔 하나 들어가 있어요. 빨간 색깔 끈에도 이제 예쁘다는 거. 근데 저는 안 해요. 왜냐면 고추장 같아요. <laughs> 고추장 같아서 안 하고요. 또 보면 이제 속지가 있는데 빈티지한 속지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또 나이키는 콜라보하면 이런 속지 디테일 무조건 챙겨가잖아요. 제가 이래서 나이키를 너무 좋아해요. 진짜 미친 것 같아요. 이쪽은 리바이스, 이쪽은 나이키. 밑창도 다르고 여기는 나이키가 자수로 음각으로 들어가 있고 그냥 반대는 리바이스 탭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데님으로 이렇게 살짝 크랙 돼 있는 데님으로 겹겹이 쌓여져 있어가지고 그냥 일반적인 그냥 all black 에어맥스하고는 좀 달라요. 그리고 보면 레이어마다 톤도 다르고 진짜 예쁩니다. 에어맥스 구십오는 무조건 size up. 저는 이업 했어요. 정사이즈 이백육십에서 이백칠십 신어요. 에어맥스 구십오는 좀 타이트하게 나오는 편이라 무조건 size up 해야 돼요. 그래서 에어맥스 구십오 제가 또 하나 가지고 있는 게 있는데 잠깐만요. 짠! 나이키 코르테이즈 에어맥스 구십오인데 이거는 진짜 제가 코르테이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건 사람들 왜 안 사나 모르겠어요. 와, 진짜 미쳤어요. 이건 조금 더 뭐랄까 좀 더 daily한 거? 진짜 휘뚜루마뚜루? 근데 사실 이건 진짜 휘뚜루마뚜루긴 한데 그게 street look 한정에서 휘뚜루마뚜루예요. 이 honey yellow 디테일이 생각보다 좀 튀어가지고 포인트 주는 느낌이라, 또 이제 all black이긴 한데 망사 이렇게 그물로 돼 있고 layer마다도 다 다르고 엄청 예쁩니다. 이게 안쪽에는 나이키 로고 들어가 있고 바깥쪽에는 코르테이즈, 또 여기도 이제 코르테이즈 마크가 이렇게 딱 밑에 박혀있고, 와 이거는 진짜, 아 그리고 이건 또 특징이 뭐냐면 이렇게 조절 탭이 안에 이거 박혀있어요. 스포티하게. 그래서 이것도 되게 디테일이다. 저는 이제 항상 끼고 신습니다. 네, 여기는 코르테이즈 이제 대표 로고인 알카트라즈 마크가 또 이렇게 박혀있고, 둘 다 한번 신어볼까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코르테이즈 honey black이고요. 진짜 예뻐요. 또 디테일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 이게 요즘에 또 여름철에는 버뮤다 팬츠랑 입어도 너무 예뻐요. 좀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 아, 우! 자, 리바이스는 신으면 이런 느낌. 하, 이건 진짜 휘뚜루마뚜루예요. 진짜. 이건 굳이 street 아니더라도 사실 daily한 캐주얼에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예쁘죠? 와, 이거는 진짜 앞코가 너무 예뻐요. 이게 와이드 팬츠 탁 내렸을 때 이 나오는 이 앞코, 새끼 탭까지 쫑 하고 나와 있는 이런 느낌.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로. 자, 그 다음에 아, 야, 이것도 설명 안 해드릴 수가 없는데 진짜 레전드, 레전드의 귀환. 근데 이것도 왜 사람들이 왜 안 사나 모르겠어요. 아, 요즘에 진짜 나이키 조던의 인기가 많이 떨어져가지고 행복합니다. <laughs> 진짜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진짜 구경도 못할 진짜 꼭대기였던 신발들이 지금은 진짜 뭐 정가 이하에도 판매가 되고, 나이키 조던 매니아들은 지금 사실 너무 행복하죠. 여름방학 같은 느낌이랄까? 언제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좀 여유가 되신다면 여러분들 무조건 쟁여두세요. 바로바로 짠! 뭐가 깨져 있죠, 여러분들. 상자가 깨져 있습니다. 무엇이냐? 바로바로 나이키 조던 원 Shattered Backboard. 와, 이것도 제가 처음 신발 좋아할 때, 처음 신발에 대한 역사를 공부했을 때, 와, 이거 진짜 한번 죽기 전에 내가 구경이나 해볼 수 있을까? 했던 그런 신발인데 재발매를 한다는 거예요. 와, 그래서 이거 진짜 치열하겠는데? 하다가 <laughs> 구매를 했습니다. 무려 매장에서 그냥 구매했어요. 정가로. 아... 아... 와, 여러분 이거 빨리 사야 돼. 가죽 디테일도 이게 달라요, 여러분들. 이걸 안 산다고? 이거를? 제가 사실 이거랑 하나 더 벼르고 있는 게 있는데 조던 쓰리 서울이라고 이번 이 점 영이 나왔죠? 그것도 이제 벼르고 있습니다. 이게 보, 보시면 안에 insole도 달라요, 여러분들. 어, 여보세요? 네, 최고입니다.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이거, 아, 이게 여름에 그냥 딱 데님 팬츠, 오! 오늘 나이키 양말 신고 왔어. 이렇게 그냥 여름철에 그냥 데님에다가 이렇게 조던 딱 신고 딱 내려주면 wow. Wow! 근데 이게 왜 Shattered Backboard냐? 천구백팔십오 년에 마이클 조던이 이탈리아와 친선 경기에서 덩크를 빡 했는데 그때 백보드를 부숴버렸던 엄청 유명한 사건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전설이 됐고 그 당시 경기에서 마이클 조던이 이 검정, 흰색, 주황 유니폼을 입었던 거를 오마주해서 나온 신발이에요. 나이키를 제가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게 이런 역사를 가져가면서 이 헤리티지와 계속 계속 같이 가는, 아, 그런 게 진짜 매니아를 울리게 하는 포인트지 않나 싶어요. 아, 진짜 조던이 다시 사랑받는 날이 최대한 늦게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일단 저가 좀 많이 만끽을 하고, 네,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제가 백보드를 사면서 이 같이 나온 이제 apparel 라인들이 있어요. 와, 그거 소개 안 할 수가 없죠. 자, 바로바로 짠! 와, 이것도 진짜 원래 지출할 생각이 없었어요. 절대로. 나는 진짜 애초에 조던 매장을 들어가면 안 됐어. 이게 되게 실크처럼 반짝반짝 빛이 나요. 그래서 <laughs> 뭔가 빛나는 거야. 가서 아, 입어볼까? 하고 딱 이렇게 입었는데 웬걸 웬걸 너무 예뻐. 완전 그 아이스하키 저지 핏이어서 팔 엄청 넓고 그냥 통짜야. 그냥 이렇게 거의 핏이 살짝 뭔가 살짝 전통 의상 같기도 하고. 하지만 헌서야 잘 샀다. 네, 헌잘삿이죠. <laughs> 헌잘삿. 이 브랜드 폼이 예상, 예사롭지 않아요. 자라. 와, 자라가 요즘에 옷을 너무 잘해요. 깜짝 놀랐어요. 자라 평소에는 살짝, 살짝 자라가 아, 예쁜 거 한번 득템해볼까? 이러면 안 돼. 그냥 생각지도 못하고 갔다가 어? 이렇게 <laughs> 사야 되거든요. 또 자라가 또 여름 세일 기간이었어가지고 야무지게 샀어요. 무계획 아이쇼핑 중이었는데 삼십만 원을 썼어요. 삼십만 원을. 아, 어, 머리 아파. 하지만 컨텐츠 이름 뭐죠? 헌잘삿. 자라에서 어떻게 하면 삼십만 원을 쓸 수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삼십만 원을 쓰는지. 처음 하나, 자라 스케이트 슈. 와, 이거는 그냥 보자마자 휘뚜루마뚜루인데? 요즘에 좀 와이드 팬츠가 되게 많이 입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딱 제격일 것 같은 거예요. 엄청 볼드하게 나왔어요. 이 혀가 진짜 과하게 두껍고 하이엔드 브랜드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디테일들이 거침없이 들어가 있어요. 끈도 되게 독특하게 이런 밧줄 형태로 딱 돼 있고, 딱 신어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완전 왕발 느낌. 지금 이런 왕발 느낌이거든요. 자, 그 다음에는 또 왕발. 요즘 왕발템에 빠져있어. 이건 굽이 진짜 높거든요. 굽이 진짜 과하게 높은데 이걸 왜 샀냐? 평소에 와이드 팬츠랑 신어도 예쁘겠다 싶어서 산 것도 있는데 무대나 이런 데 좀 올라갈 때, 공연할 때 딱 신으면 예쁠 것 같더라고요. 좀 무겁긴 한데 평상시에도 데일리하게 신기에도 나쁘지 않다. 또 이제 보시면 디테일이 앞에가 완전 볼드하고 여기도 이렇게 탭이 이게 달려있어서 뭔가 등산화 느낌의 이런 디테일이 들어가 있고 끈도 이렇게 두 개가 레이어가 돼 있어가지고 되게 독특해요. 그리고 신으면 생각보다 편해요. 가격대도 괜찮다. 저 구만 원에 샀나? 이래요. 아까 이렇게 스케이트보드 안에 세일해가지고 이만 구천 원? 네, 샀어요. 말도 안 돼. 어, 지금 이거 진짜 잘 샀다. 이만 구천 원이래. 헌잘삿. 이것도 또 안, 디테일 안 보여드릴 수가 없겠죠? 요런 느낌이거든요. 위에서 보면 딱 이런 느낌. 옛날 발렌시아가 스테로이드 더비를 연상케 하는 그런 느낌인데 그거보다 좀 요즘 트렌드에 맞게끔 좀 정돈이 돼서 나온 느낌이라 너무 좋아요, 저는. 스케이트보드화. 와, 이거 진짜 예쁜데? 이런 스타일이에요. 이런 느낌. 근데 이것도 딱 와이드 팬츠랑 딱 입었을 때 딱 너무 예뻐요. 이렇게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
괜찮죠? 진짜 이것도 근데 편해요. 심지어 엄청 가벼워요. 그 다음에는 윗도리를 세 장 샀습니다. 하나는 뉴욕 피자집 알바티. <laughs> 이것도 휘뚜루마뚜루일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만 구천 원인가? 여기 이렇게 디테일 들어가 있고 이것도 한번 입어볼까요? 이야, 되게 핏이 나른한, 이게 나른한 핏이라 재질도 그 휴먼메이드 티셔츠 알죠? 휴먼메이드 티셔츠의 그런 재질 느낌도 나고, 뒤에 보면 알바생처럼 이렇게 돼 있고 너무 그냥 휘뚜루마뚜루. 그 포켓 밑으로 이렇게 레터링 가 있어서 되게 유니크하다. 자, 그 다음에는 바로 니트 베스트인데, 와, 이거 진짜 요즘 제일 많이 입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는 이건데, 자, 딱 크롭하게 나와서 너무 예쁩니다. 이거는 좀 남자분들 강추, 완전 강추. 니트 베스트는 좀 과할 수도 있는데 이거는 어깨도 너무 딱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이건 진짜 강추입니다.
So in petals like, do you love me or not?
자, 그 다음 제가 바지를 또 왕창 샀는데요, 자라에서. 자, 하나는 그냥 버뮤다 팬츠. 그냥 하나 되게 무난한 이런 일반 청색 데님, 무난한 버뮤다 팬츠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는 회색빛이 도는 데님인데 이것도 사진 저 인스타에 또 자라 바지 보통 진짜 한 사이즈 딱 up하시면 핏이 예쁘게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이거, 와, 이것도 보자마자 바로 샀는데요. 리얼트리 패턴에 좀 camouflage가 연상이 되는 그런 팬츠인데 이것도 인스타에 사진 한번 올렸었거든요. 요런 느낌으로. 자, 여러분들 어느덧 마지막 헌잘사신데요. 바로바로 얘예요. 이겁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 노매뉴얼이라는 브랜드인데, 노매뉴얼 브랜드를 옛날에서부터 진짜 군대에 있을 때부터 되게 많이 좋아하고 구매했던 그런 브랜드예요. 얼마 전에 더현대를 구경할 일이 생겨가지고 노매뉴얼 매장을 들어갔는데 이럴 수가. 아, 또 이제 못 참은 거죠. 원래 또 지출할 생각이 없었는데 네, 또 저질러 버렸습니다. 어떤 걸 샀냐면 일단 이 모자랑, 이 모자는 좀 이따 설명드릴게요. 제가 원래 노매뉴얼에서 최애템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이 바람막이에요. 이게 진짜 엄청 예뻐요. 이게 이번 달에 산 건 아닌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지퍼를 끝까지 올려야 진짜 맛있어요. 핏이 진짜 예쁘고, 근데 디테일이 딱 숨겨져 있어서 움직일 때마다 이게 달라지는 이 포인트, 이 패턴도 너무 예쁘고, 또 밑단 스트링도 있어서 이렇게 딱 크롭되게 입어도 너무 예쁘고, 또 여기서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 손 디테일. 여기도 좀 짱짱하게 돼 있어, 고무줄로 돼 있어가지고 딱 잡혀요. 근데 거기다가 이게 엄지손가락까지 나오는 이런 귀요미 디테일도. 또 여기다 이제 아일렛으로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살짝 그 와칸다 느낌으로 <laughs> 블랙팬서 느낌으로 또 돼 있고, 또 모자에도 이게 챙이 달려 있어가지고 비 맞기도 용이하고, 하지만 방수는 아니에요. 너무 예쁘죠? 하지만 이런 제가 최애가 바뀌었다. 제가 후드티 처돌이잖아요. 후드티 덕질 생활 언 몇 년 차인지 모르겠지만 찾았습니다. 저를 감동하게 한 후드티가 바로바로 이건데요. 자, 입어보겠습니다. 자!
미쳤죠? 너무 예뻐. 너무 신기해. 일단 기본 자체가 딱 크롭 형태로 딱 돼 있는데 여기 레이어가 이렇게 통 돼 있다는 거. 레이어가 통, 주머니가 하나 인 줄 알았죠? 아니에요. 주머니 사실 여기 이게 찐 주머니입니다. 요런 느낌. 와, 이거는 진짜 핏이 미쳤어요. 디테일이. 음, 뒤돌면 요런 느낌. 살 생각 없었는데 와, 살 수밖에 없었어요. 또 후드티, 또 제가 또 감별사잖아요. 후물리에. <laughs> 후물리에로서 딱 모자 쓰면 딱 압니다. 입었을 때 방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후드티는 모자까지 썼을 때 예뻐야 진짜 후드티입니다. 자, 딱 쓰잖아요. 어우, 쉣. 너무 예뻐. 여러분, 딱 거울샷. 장난 아니죠? 와, 이게 말이 안 돼. 와, 어떻게, 어떻게 옷을 이렇게 만드시지? 이게 저희 노매뉴얼 최애템이 이걸로 바뀌었고요. 바람막이야 미안해. 와, 그래서 지금 파워냉방으로 틀었는데도 막 옷 막 이것저것 갈아입으니까 너무 덥다. 앞으로의 헌잘사 컨텐츠를 위해서 한번 힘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또 모자인데, 요즘 모자로 많이 스타일링을 하는데, 자, 모자 하나는 바로 이 모자입니다. 자, 데미지 캡? 제가 원래 빨간 모자를 좀 괜찮은 거 없을까 하고 좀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었어요, 쇼핑몰들을. 근데 이거를 또 노매뉴얼 매장 가서 또 발견했다죠. 써볼게요. 헛! 야! 일단 챙이 엄청 넓어가지고 머리가 앵간치 큰 사람들도 잘 쓸 수 있다. 만약에 모자가 저한테 잘 어울리잖아요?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겁니다. 제가 우리나라 이제 평균 머리 크기 때문에 평균보다 좀 클 수도 있, 좀 과하지 않게 빨간색 모자를 찾으실 때 이거 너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제가 이번 영상 내내 쓰고 있었던 모자. 여러분, 이 모자가 진짜 미친 게 또 그냥 노매뉴얼 모자가 아닙니다. 그 인세인 게러지라고 하는 브랜드랑 노매뉴얼이랑 콜라보한 모자인데요. 저 사고 나서 알았어요. <laughs> 처음 쓰고 와, 미쳤다, 너무 예쁘다, 구매! 빨리 사! 사, 사고 딱 보니까 인세인 게러지랑 노매뉴얼이 콜라보한 제품이라는 거. 이 노매뉴얼이 되게 국위선양을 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일본에서도 되게 좀 핫하다. 근데 노매뉴얼은 항상 이게 탭에 태극기를 해놓습니다. 와, 이게 진짜 멋있어. 하, 벌럭. 진짜 멋있어요. 이 모자가 처음 딱 봤을 때 나일론 모자거든요. 일단 기본 베이스는 캠프캡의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슈프림 캠프캡도 갖고 있는데 캠프캡 특유의 이, 이 느낌 알죠? 이 살짝 아치형으로 되어 있는 이 느낌. 근데 이런 느낌이거든요, 캠프캡이 가지고 있는 매력이. 근데 요거는 캠프캡의 디테일을 가지고 있으면서 우리 옛날에 가죽 헌팅캡 있죠? 그 가죽 헌팅캡의 바이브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오묘한 거예요. 너무 신기해가지고 그래서 바로 샀어요. 딱 써보잖아요? 와, 진짜 이거는 진짜 이런 모자 태어나서 처음 봐요. 이거 진짜 엄청 왕대주들도 쓸 수 있다. 엄청 넓어요. 엄청 여유도 있고, 그리고 디테일이 진짜 엄청 많습니다. 진짜로 옆에도 딱 돼 있고 옆선이 진짜 딱 그 헌팅캡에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느낌 알죠? 너무 신기해요. 얼굴이 좀 긴 사람들도 좀 이게 옆으로 딱 가로로 딱 잡아주는 느낌이라 딱 너무 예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포인트가 뭐냐면 이렇게 디테일이 있어요. 근데 이게 와우, 찍찍이라는 거. 그래서 여기에다가 군필자들은 본인 이름을 이렇게 <laughs> 본인 이름을 이렇게 붙이고 다닐 수 있다. 와우! 충성! 이런 모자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기가 막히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헌잘샀 일 회 잘 보셨나요? 다음에는 좀 다양하고 재밌는 것들을 좀 많이 사고 여러분들 자랑하고 장기적으로 꾸준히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여준다고 또 이렇게 이렇게 안 해놓는데 <laughs> 백이 재밌으라고 이렇게 백도 이렇게 꾸며봤는데 앞으로 뭐가 좀 다양하게 붙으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저의 제가 이번 달 산 제품들 이렇게 소개시켜드려 봤는데요. 여러분들 헌잘샀 다음 달엔 제가 뭘 샀을지, 뭐 다음 주가 될 수 있고 다다음 주가 될 수 있고, 네, 다음엔 제가 뭘 샀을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 헌잘샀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세요. 헌잘샀 혹시나 여러분들이 이번 달 혹은 이번 주에 최근에 잘 산 것들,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댓글에 달아주시면 제가 또 그거를 또 같이 따라 사가지고 헌잘삿에 또 소개시켜줄 수 있지 않을까. 여러분들이 이번 달 잘 산 제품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헌세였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